공이 너무 좋았어.
예.
완전 여유 있었는데.
아, 근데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됐었어.
공이 너무 좋아가지고.
아, 아까 녹화됐어.
함주 서울 부지 갔다 왔어.
화이팅!
예? 소매.
최선을 다해주자.
하고 온다.
와, 좋아, 좋아.
들어가십시오.
온다.
한 점만
아, 진짜.
너무 안 깊었죠?
깊었어.
깊었어? 깊었어.
내가 백으로 보내려다가 그냥 제자리 두면 됐거든.
화이팅!
제자리 두려고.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좋다. 우와. 세타는 진짜 좋아.
아, 조금 늦었어.
세타는 진짜 좋아. 세타 나이스, 나이스.
이제 카드하게 안 빌라고.
어. 그렇지. 형이가 말한 게 그거야. 선아, 선아. 어.
아, 뭐야? 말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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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아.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우. 바로, 바로, 바로.
오. 와, 늦었다, 늦었다.
아,
방금 좀 바빴던 것 같아, 정이가. 못 왔었어, 못 왔었어. 응, 뭔 말인지 알지?
화이팅!
말.
가운데, 가운데.
잘 쳤을 와,
야, 해봐, 집중해봐.
바로, 바로, 바로. 말. 그렇지. 아, 좋아, 좋아. 오.
자, 이제 하나 끊어야 돼.
성민아, 쇼타임 괜찮아, 지금. 성민이가 좀 맞추면 괜찮을 거야. 해봐, 해봐, 해봐!
아유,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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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바로 가, 바로 가! 나이스, 나이스.
미안, 미안, 미안. 좋아, 좋아. 자, 잡아, 잡아, 잡아. 아직.
손 흔들어, 흔들어.
있어, 있어, 있어.
오. 나이스, 나이스. 어. 잘 나온다. 화이팅!
그게 팔이 말이라 본데.
와, 맞아, 그냥. 나 오케이 했는데 맞아, 그래. 자, 해봐, 해봐!
완성.
하나, 가자, 하나, 가자. 그렇지. 조금 그 받아. 좀만 타면. 와!
아웃 맞아, 아웃 맞아, 아웃 맞아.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힘내라, 힘내라. 아웃 맞아.
요만큼 나가버렸네.
응, 살짝 나왔어. 인정, 인정.
근데 잘 쳤어.
발 나가기 좀 급해.
오케이, 오케이.
성인 쪽으로, 성인 쪽으로. 몸을 성인 쪽 봐야 돼, 몸을.
완성.
말, 말.
자, 만들어.
이게 몸이 엄청 중요해. 또 빠져서 손님도 없고 바로.
자, 화이팅! 자, 해봐. 자, 헤이, 잡아봐.
화이팅!
자, 서브 좋아. 자, 수비 하나 해.
기다려, 기다려! 안돼, 안돼!
아, 나이스.
아, 아, 있어. 나이스!
오케이, 진행.
아, 내가 너무 셌다, 이거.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어, 좋다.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
나이스.
나이스!
자, 크게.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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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오케이.
온다, 온다.
좋아.
와!
좋아, 좋아. Good.
랠리 이겼어, 랠리 이겼어. 랠리 이겼어, 랠리 이겼어. 봤지, 명품 멤버 봤지?
좋아, 잘했어. 자, 쟁쟁 칩니다.
어쩐지 밑에서 랠리 져가지고. 화이팅! 어! 오케이! 애매했다, 됐다.
해야 돼, 해야 돼. 가자, 가자, 가자.
화이팅!
좀 좋고.
오케이. 나이스, 바로, 바로, 바로.
오케이.
서기, 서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한번 더 가. 잘 볼게.
아, 나이스. 나이스 수비. 받았어, 받았어.
형님 받았어. 형님, 잡아. 나이스! 경민!
그렇지.
맞아버렸네. 아. 경미 하지 말아야. 경미 알게.
아, 미안, 미안, 미안.
아까, 아까. 좋아, 좋아, 좋아.
아, 미안해. 위로 줬어야 돼.
오케이. 쏘다, 쏘다.
아!
잠시만.
Good, good. 너무 안 쫓아가기 힘들어.
화이팅!
아.
넣어줘. 경민 받고. 그렇지.
야, 오.
아! 오, 지금 빨로. 화이팅! 뭐야?
몸이 와.
오!
몸이 좋은 건 급해 급해.
자, 미안, 미안. 나, 오케이. 그렇지, 몸 그쪽 보니까 좋다. 하나.
야, 와요, 와요, 와요.
와,
나이스.
오, 아이 좋아.
반대.
야, 토스고, 토스고, 너.
더 세게 와봐, 더 세게 와봐.
더 세게 봐.
오, 눈 많이 든다.
수비 잘 탔네. 화이팅! 오케이.
자, 자, 자.
화이팅!
넘었다, 넘었다, 넘었다.
어, 야! 응. 특히 이렇게 놓으면 A를 치기 엄청 힘들다. 이게 높으면. 화이팅!
따고! 따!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이!
나이스, 됐어!
해! 아, 야, 씨!
해잔 해잔.
야!
아까 스핀 때문에 좋았어.
나 왼발 엄청 흘릴 줄 알았는데.
커버 좋았어요, 커버.
야, 이걸 못 살리냐? 야, 이걸 못 살리네. 아, 담배 연기 나한테 완전 기났다.
봐봐. 내 뒤에 담배 연기 봐봐, 여기. 담배 연기 봐봐. 담배 연기.
아, 안 움직여, 누가.
몰라, 담배 기이 나.
왔어 있었어요. 났었어요 여기.
화이팅!
아웃.
나한테 괜찮은데? 나도 힘들다, 이게. A가 못해, 저렇게.
다운.
어이!
아,
아, 나 움직여, 기다려.
움직일래 했는데 기름더라고.
아, 나 네 상관없이 내가 가야 되는데. 아니면 받은 다음에 내가 토스를 하려니까. 근데 할거 못했네.
자.
자. 마이. 좀 세다, 좀 세다.
미안 미안 좀
뭐야?
뭐야?
그런 거 우리나라는 또 나래. 브라질 같은 데는 치안 때문에 못 나가잖아, 밤에.
공 하나 나갔지요.
넘어갔어?
빠졌어? 빠졌단다.
자, 가자.
왜?
하지.
돈 빠졌대?
다운. 마이 마이.
보자 보자 보자. 아 좋아. 고, 잘 쳤다.
가운데 구!
한두 한두.
나이스 수비. 맞다, 발 잘 쳤다.
와!
우와!
나 존나 길게 뛰었다 생각했거든. 나 성일이가 아니 존나 길게 애매하게 뛰었다 그랬더만.
우와! 네트 걸릴 줄 알았어.
애매했어 솔직히.
셋째.
우와.
아, 뭐 하는데 먼저 들어온 것
영상 찍어놨지?
이야.
같은데.
화이팅!
뭐라고?
보여줘 보여줘. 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짧다, 이거 짧다. 이거 너무 짧다.
너무 잘하네.
이거 너무 짧아, 너무 짧아.
너무 잘하네 생각해.
너무 짧아, 너무 짧아.
응. 형님 너 엔진아 엔진아. 자.
마.
그렇지. 몸이 항상 바뀔 거야. 와.
와, 또 사고요.
형님 오늘 시간에 지금 운동 왔습니다.
나이스.
인제 봤습니다. 예, 형님.
받기 전에 항상 몸을 그쪽으로 줘야 되잖아.
예.
마, 형님 저 보고. 아유, 미안, 미안, 미안.
바로 바로.
있어, 있어.
오, 나이스.
아 참을.
됐어. 뭔가 됐어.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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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뭐라, 뭐라, 뭐라.
좋다.
됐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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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마이 마이. 아, 마이 엄청 크게 했는데. 이거.
자, 하나, 하나.
짧은 거.
아,
됐어, 됐어.
네 발인데 두 번째 떨어질 때 지금 받는 게 네 거야.
안돼.
그렇지.
괜찮아.
Nice nice nice.
자,
화이팅.
어. 나쁘지 않아. 그렇지.
또 크게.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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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가자!
와.
아, 왜 가깝게 있는 거야?
선아 나이스 나이스. 선아 항상 이렇게 리시브 받을 때 몸을 먼저 선아 성일이 쪽으로 먼저 돌리고 하고 발이 나가요. 이게 무작정 앞으로 나가서는 마음대로 가버려.
어? 형님 마음에 든다야.
저도 마음에.